예, 조선왕조 역사상 가장 강력한 왕권을 휘둘렀던 왕은 숙종입니다.
네.
네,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설록화를 좀 보시죠. 바로 돈입니다.
돈.
아, 돈?
아.
엽전 아닙니까 저거?
엽전이네, 엽전. 정확히 어, 상평 통보. 그렇게 돼 있는 거죠.
맞아요.
네, 돈입니다.
네.
돈.
돈.
네, 상평통보는 조선을 대표하는 돈이죠.
예. 네.
일반인들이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옛날 돈도 상평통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이 상평통보를 찍은 사람이 바로 숙종입니다.
와, 대박이다.
그러면 그전에는 돈이 없었느냐?
네.
그렇지 않고요. 아. 많은 왕들이, 조선의 모든 왕이 화폐를 유통시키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합니다.
아, 그 화폐를 유통시키는 것이 이제 정부가 경제를 통제할 수 있어서인가요?
그거지만 사실은 화폐가 있어야지만 상업이 발달하고 상업이 발달해야지만 나라가 부강해지거든요.
어.
세금 거둘 때도 사실 화폐가 왕권 입장에선 좋은 거죠.
그렇죠.
곡식으로 받는 것보다는.
예, 기본적으로 돈이라는 말은 경제체제에 있어서는 길하고 같아요.
음.
측정, 교환, 저장 이것이 되게 편해야지만 물건이 많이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죠. 사실은 화폐가 없다면 물물 교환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너무나 힘든 거죠. 모든 분야가 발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이것을 군왕들은 알고 있었어요.
예. 음.
조선 초기부터 계속 화폐를 무진장 발행을 많이 해요.
네.
조선 통보 그리고 이제 지폐라고 알려진 저화까지 무진장 돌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특히 세종대왕이 왜 이것을 화폐를 유통시키기 위해서 진짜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도무지 돌질 않습니다.
아, 그 훌륭한 왕인 세종대왕도 이거를 유통을 못 시켰던 거네요.
그렇죠.
제대로.
예, 세종이 얼마나 이것을 돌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냐면 정말 이거 쓰지 않으면 엄벌에 처한다, 곤장을 친다, 재산을 몰수한다 이런
음.
그런데도.
강하게 나왔네.
예, 갖가지 극약 처방을 하는데도 되지 못합니다. 세종 이후에도 계속 그런 시도가 있었는데 실패했다가 숙종 때 이것을 했던 거죠. 그래서 숙...
이야.
근데 아까 음. 우리가 인현왕후랑 장희빈 얘기했을 땐 숙종이 어쩜 저렇게 줏대 없이 음. 어, 줏대 없는 사람이 있죠. 어쩜 저렇게 귀가 얇을까라고 했다가 또 이런 얘기 들으면은 또 상당히 추진력도 예, 실행력이 있고 딱 강단 있는 또 그런 왕 같은 것 같아요.
굉장히 유능하고 추진력 있는 왕이에요. 사실 국가에는 이런 왕이 필요하긴 하죠.
예.
그렇죠. 숙종의 다른 업적을 보고 난 다음에 그리고 이 여인과의 관계를 봤을 때 아, 여인에 휘둘린 것이 아니라 다른 모든 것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아, 권력을 조정을 했구나. 거기에 이 여성들을 이용을 했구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은 어찌 보면 그냥 이 그거에 대한 핑계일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어.
근데 약간 이렇게 좀 강력하게 숙종의 왕권을 휘둘릴 수 있었던 거는 뭐 경제 규모가 커져서 부가 늘어난 것도 있었겠지만 또 다른 좀 이유가 있나요?
그러니까 그만큼 숙종은 조선조 통틀어서 가장 강력한 권력을 가졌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는데요.
어, 그 정도예요.
예, 사실 비교되는 왕들이 있죠. 태종이나 세종 같은 경우는 건국한 지 삼십 년도 안 돼서 집권한 왕이에요. 그러니 앞에 있었던 그 건국이라는 정말 피비린내 나는 무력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권력하고 숙종은 오로지 정치력만으로 만든 권력이에요.
와, 세네.
예. 그러니 숙종을 절대 우리나라의 절대 군주라고 표현하는 데에는 전혀 무리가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조선이란 나라는 그러니까 명분 하나 가지고 정통성 하나 가지고 싸움을 하는 나라예요. 조선 같은 나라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재미가 없어요. 조선 역사는. 이렇게 하면 굉장히 또 약간 안티가 생기겠지만 네.
<laughs>
처음부터 계속 명분 싸움이에요.
이 명분을 채워야 되는 거죠. 정통성을 갖추려면.
음.
그래서 정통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가지가 필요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정실왕후의 소생이어야 한다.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장남이어야 한다.
그, 그거 두 주조건 간단해 보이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요?
그렇죠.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조선의 왕이 스물일곱 명의 왕들 중에서 이 조건을 충족한 왕이 일곱 명의 왕밖에 없었고요.
어, 별로 안 되네요.
부자가 모두 다 정통성을 갖추고 있었던 왕이 딱 두 사례밖에 없어요. 세종대왕의 장남이었던 문종과 문종의 장남이었던 단종, 요 한 건과 현종과 숙종밖에 없었던 거죠.
그 두 사례가 이백이십이 년의 간극을 갖고 있습니다.
야, 그 사이에는 없었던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숙종은 왕으로 태어나서 왕으로 죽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야, 최고네요.
걸림돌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숙종의 가계도를 한번 보시면요. 그 아버지인 현종, 그리고 명성황후 김씨 어머니죠. 그리고 본인 있고 밑에는 다 공주들입니다.
아, 공주들이네.
와.
명성, 명예, 명안 공주니까 이것만 봐도 아주 드물죠.
야, 형제가 없고 그냥 딱.
아, 숙종 위에 선대 왕들은 막 그 왕자의 난, 막 이런 거 피비린내 나는 조선 초기에 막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럼 그럴 여지조차 없었던 건데, 그럴 가능성조차 조금이라도 없고. 자, 그런데 이게 되게 어린 나이에 왕이 됐다고 들었어요, 숙종이.
일단 열네 살에 왕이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른바 대비라든지 아니면 엄마 명성왕후가 수렴청정을 해야 돼요.
아,
근데 바로 친정, 직접 통치를 해요.
네.
이야.
그 조선 이제 왕이 즉위하는 그 순간 있잖아요. 네. 축하를 할 때가 아니에요.
아, 그쵸.
아버지 상중이에요, 지금.
맞아, 맞아, 맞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버지 상중이야.
예.
그 신하들이 와가지고 전하, 지금 선왕의 장례 절차를 우리가 얘기를 좀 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좀 빨리 좀 저기 그 용상에 앉으신 다음에, 왕의 의자죠. 앉으신 다음에 우리 좀 얘기 좀 합시다. 했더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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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가 지금 돌아가셔가지고 이렇게 슬픈 상황인데 음. 내가 지금 그 아버지의 장례 정차, 저, 절차가 뭐가 중요하다고 내가 너희와 지금 얘기를 해야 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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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바로 그냥 왕의 의자에 앉아버려요.
어, 되게 자연스러웠네요.
자연스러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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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이다.
자연스럽게. 와.
그리고 그, 그 관습도 있고 이런데 열네 살이면 중이예요. 우리 지금 나이로.
중에 지금 막 피씨방 막 애들하고 뛰어놀고 해야 되는데?
그렇죠. 막 게임하고 밤새고 막 이럴 나이인데 그때 저렇게 어찌 보면 그건 좀 되, 대단히 뭘까 강단이 있는 행동이기도 하잖아요.
게임하고 막. 응.
근데 이제 보면은 그 정도로 세자 교육이 이게 잘 된 거예요. 사실 생각해 보시면 철저하게 절차를 밟아서 됐기 때문에 나는 왕이 되고 온 사람이다라고 해도 아무도 시위를 못 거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경우가 드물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통성이 높다는 거죠.
이렇게 똑똑한 그 열네 살이 네, 당시에 정말 초거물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육십팔 세의 신하와 맞짱을 뜨게 됩니다.
진짜.
어, 송시열이라는 사람입니다. 실제로 당시에 이 송시열의 권력과 그리고 힘과 영향력 정말 대단했다고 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역사를 기록하는 사관들조차 송시열을 존경하는 그런 느낌의 필체가 굉장히 많아요. 그 누구도 송시열을 함부로 대할 수는 없었고요.
어.
그다음에 사림 전체가 이 송시열을 지지했기 때문에 정말 왕도 함부로 할 수 없었었는데 이 숙종이, 열네 살밖에 안 된 숙종이 송시열을 칩니다.
네.
와, 열네 살이
그 꼬마애가요.
그 원인은 바로 예송 논쟁 때문인데 현종의 아버지 효종이 승하했을 때 그때 대비가 한 분 살아 있었습니다. 자의 대비라고.
자의 대비.
그런데 궁에서 제일 높은 이 사람이 옷을, 상복을 몇 년을 입을 것인가에 대해서 논쟁이 붙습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예송 논쟁입니다. 이때 실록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송시열이 꼬박꼬박 효종을 서자라고 해요. 서자라는 어휘를 계속 씁니다.
왕한테.
사실은 조선은 장서 구분이 아니라 적서 구분을 하는 나라예요.
네.
정실 부모에 태어나면 장자든 차자든 상관없이 전부 다 적자고 나머지는 서자인데 네. 송시열은 전혀 다른 기준을 갖고 와서 왕을 꼭 서자라는 이름, 조선에서는 그다지 명예롭지 못한 단어를 계속 써가면서 치욕을 주는 그런, 그렇죠.
음. 야, 살짝 비하 같이 이렇게 아래로.
예, 왕에게 덤빈 거예요.
공격하는 거죠.
현직 왕한테.
이것을 네, 이때 예, 열여덟 살인가 그런데 그때는 숙종처럼 강단이 있지 못해서 어 하다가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송시열이 주장하는 이 서인의 의견이 받아들여집니다. 일 년을 입어요. 그리고는 십오 년 후에 이제 자의대비가 다시 옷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효종의 부인 죽게 되면서 그 자의대비는 아직도 살아있고 또 옷을 입어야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이때 네, 다시 남인과 서인이 일 년을 입을까 구 개월 입을까를 또 싸우게 된 거죠.
그 요때 중요한 게 현종이 이제는 네, 송시열, 서인을 가만히 두지 않게 된 거죠.
어.
이렇게 계속 보니까 네가 보니까 내 아버지를 예, 족자고 전혀 문제가 없는데 차남이라는 이유만으로 계속 서자라는 명칭을 들이댄 거예요. 굉장히 모욕적이죠. 이건 뭐냐면 단순한 그 문제가 아니고 신권이 왕권을 완전히 누르려고 하는 그런 행위였던 겁니다. 이것을 현종이 눌러요. 송시열을 누르고 아니 너네 틀렸다. 남인이 맞다. 이러면서 남인의 손을 들어줍니다.
어.
그리고는 네, 현종이 죽어버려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누가 나타났다? 숙종이 이제 등극을 한 거죠.
네.
그러면 숙종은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아버지 행적을 기록을 해야 돼요.
네.
쭉 쓰다 보니까 아버지가 옳음을 밝히다 보니 누구의 틀림을 밝혀야 되는 거죠?
송시열.
송시열.
예, 송시열의 틀림을 밝혀야 되는 거죠.
음.
송시열은 누구의 틀림? 서인 전체의 틀림을 한 번 더 공포를 해야 되는 거죠.
와, 세다 이거.
예, 그런데 이 글을 쓰는 것을 누구한테 맡겼느냐? 송시열의 제자한테 맡깁니다.
어. 이거 제자는 어떻게
아, 어떡해.
맞습니다. 그 행위 자체가 숙종이 굉장히 네, 정치적인 제스처를 강하게 취했던 거죠.
야, 대단하다. 열네 살이요?
네, 그렇죠.
이 기싸움이 진짜 장난 아닌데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군사부 일체의 조선에서 자기 스승의 나쁜 점, 틀린 점을 써야 되니 이 명을 받은 신하는 굉장히 네, 난처했겠죠.
진짜 난, 난처했겠다.
그래서 계속 못 쓰겠다, 바꿔주세요 하는데 네, 숙종은 들어주지 않습니다. 끝까지 쓰게 해서 네, 어떻게 되느냐? 완전히 왕이, 그 어린 왕이 서인을 완전히 누르는 상황을 만들어버린 거죠. 즉위한 지 두 달 안에 다 이루어진 상황이에요.
와, 와.
바로 바로 바로.
사실 숙종은 그 여성들에게 가려져서 <laughs> 가장 어, 제대로 된 평가를 못 받은 왕이죠.
음.
그런데 조선조에서 저는 가장 강력한 왕권을 발휘했던, 휘둘렀던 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그 이후에 오는 어, 조선의 르네상스라고 하죠.
음. 음.
그 영정조 시대를 잇게 했던, 예, 기반을 마련했던 왕이다.
음.
이 정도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아, 예.